예, 여기는 요크에 있는 거위 농장입니다. 거위, 오리, 닭. 김 사장님께서 거위를 한 200마리 키우시고, 닭도 방목하는 닭도 100여 마리 키우시고, 오리도 있고, 여기 보세요. 닭들이 맘대로 놀고 있죠. 방목하는 닭. 저쪽에는 장닭도 있어가지고 꼬꼬댁 그럽니다. 아, 시끄럽다 이놈들. 아, 예쁘다. 응? 아무튼 재밌는 농장입니다. 가축 중에서도 오리, 닭, 거위 이 세 가지 가축을 키우시고, 아무튼 참 여기 계란도 나죠?
예,
아니, 거위가 알 낳습니까?
예, 알라.
그거 파세요? 아니면 부화시켜요?
팔죠. 팔고, 이게 부화시키려면 그 물, 그걸 또 설비를 해줘야 돼요.
아하, 그렇구나. 거위알은 어떻게 팔아요? 개당 팔아요? 다진에 팔아요?
계단, 계단, 계단.
한 개당 얼마씩?
3분.
한 개에 3불.
예.
나 하나 사갖고 가야겠네. 나 두 개만 주세요.
됐어, 됐어, 이제 끄세요.
아, 그래, 끄고. 아, 아무튼 거위알 좀 어떻게 먹는 거죠, 그거?